회관 건립의 꿈, 우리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우리는 첫 꿈을 꾸었습니다. 산업용재 전국 회원사들의 권익을 대변하고 국가 산업 발전의 초석을 이루는 포부와 함께 시작하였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와 대기업의 시장 진출 등 시대의 혹독한 어려움 속에서도 밝은 미래를 추구하는 산업용재인으로서의 자긍심으로 새로운 지평선을 열어갔습니다.
제가 그 아시다시피 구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 때 제가 회장직을 했습니다. 그 아이엠에프 만나가지고 제가 회장 때 금모으기를 했어요. 금모으기 해가지고 참 모아가지고 그 다음부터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후배들이 하면서부터 이제 쭉 그 그대로 자리 잡혀가지고 어 협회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대의 위기를 극복한 한국산업용재협회는 전국 일곱 개 지회 및 열여덟 개 독립지구로 성장과 함께 늘 새로운 미래를 열어왔습니다.
우리 회원사 회원들이 정말 성실하고 근면하고 사회에서도 모범적인 분들이라 그런 생각을 늘 해왔습니다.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협회가 그 끈끈한 좀 정말 아름다운 그런 좋은 관계로서 지금까지 성장해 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협회는 어, 김호선 초대 회장님 때부터 어, 지금까지 서로 존중하면서 선후배를 어, 깍듯이 여기며 전통을 잘 이어가는 그것들이 가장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축하드릴 일이고 너무나 가슴 벅찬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박물관, 뭐 전시장, 후배 양성을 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되도록 저희 또한 노력할 것이고 그렇게 되기를 정-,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정보를 공유하여 사업에 큰 도움이 되며 협회 활동을 통하여 공동체 인식이 많이 이렇게 갖게 됩니다.
저희 광주시에는 협회에서 경영혁신 워크샵이나 협회 골프장 대회 등 다양한 행사에 많은 인원이 참석하여서 협회의 어떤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런 광주지회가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 대구지회는 회원사들이 약 삼백 명 이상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오월 우리 대구지회 이 세 경영인들이 약 오십 명 상당에 모집하여 창립 발대식을 마련했습니다.
하여튼 우리 협회가 음, 협회 사옥을 마련해 가지고 음, 이제 사무실까지 이전하게 돼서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음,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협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또 이, 이런 힘을 가진 협회를 구심점으로 회원사가 어, 단결된 힘을 모은다면 지회나 협회 발전이 되어서 또 이 발전된 게 다시 회원사한테 권익보호로 어, 쓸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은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은 회원사를 보유한 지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협회에서 어, 교육과 활동을 통해서 단합된 모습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게 저희 사업하는 데 보탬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미래를 열어왔습니다. 또한 겨자씨 봉사활동으로 국가와 사회에 대한 책임과 봉사활동에 앞장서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체육대회와 경영 워크숍 등 수많은 행사를 진행해왔으며 한국기계공구를 창간하여 국내 유일 공구 잡지라는 뼈대를 바탕으로 산업용재 종합 매거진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내 돈을 쓰고 사비 써서 이렇게 <laughs> 해나왔지. 돈 한 푼 없어서. 그렇게 해서 시흥에 한 오십 평 되는 거 사무실 내가 막 우리가 옆에서 만들었어. 김일성이하고 막 그래. 그래서 그 만들어놨다고.
이렇게 한국산업용재협회는 각 시대마다 모두가 하나 되어 성장과 발전 속에 찬란한 내일을 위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육 년 더 위대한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회관 건립을 위한 위대한 꿈의 여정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최영수 고문의 삼억 기탁을 시작으로 회관 건립 추진위원회가 구성되면서 위대한 꿈의 여정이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협회 회장이었던 장호성 고문과 최영수 위원장을 필두로 생각을 모으고 설계를 거쳐 최선을 다해 행동하며 위대한 도전을 하였던 것입니다. 일 기 회관 건립 추진위원회는 일 차 목표 모금액을 십오억으로 정하고 기부 릴레이를 시작으로 홍보 팜플렛을 제작하여 회원사에 배포하며 기부 약정을 펼쳐갔습니다.
저는 우리가 공구협회가 이천십육 년도에 아마 장호성 회장 때일 겁니다. 그때 이제 회관 건립을 한번 해보자 하실 때 저한테 같이 한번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모금을 한번 하고 처음에는 되겠나 생각했는데 어, 많은 분들 동참해 주시더라고요. 또 록스 기계라든가 서울코머니 이런 분들도 앞장서서 막 이렇게 하시고 해 모았습니다. 모아서 그 뒤로 또 회관 건립을 이렇게 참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차 또 모금을 한번 해가지고 빚을 싹 다 제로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아주 예쁘게 해가지고 전시장도 또 잘 만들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꿈이고, 또 이곳에서 마음껏 우리 건물에서 회의도 하고 모임도 가지고 서로 하는 이런 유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일기 회관 건립 추진위원들의 땀과 노력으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에 현 구로구 구로동에 건물 규모 사 층 회관 건물을 구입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제이 기 회관발전위원회가 구성되어 다시 한번 기부금을 모금함으로써 협회의 부채를 줄이고 대대적인 리모델링 공사를 거쳐 칠 년여의 위대한 꿈의 여정에 마침표를 찍고 명실상부 회관 건립의 과업을 이루었습니다.
나도 그 공구 장사를 하는 사람으로서 옛날에 그 어른들이 이런 모임을 만들어서 오늘날에 와가지고서는 회관 건립까지 이렇게 왔다는 거는 참으로 어디 가서 나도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진짜 너무 지금 우리 후임의 그 회장들한테 너무 잘하고 있다라는 걸 진짜 자랑스럽게 항상 얘기하고 있죠, 내가. 어. 진짜 너무 잘 된 것 같아, 진짜.
예, 협회 회관 건립 기금을 이 차 모금을 했는데 제조사와 또 우리 유통업체 대표님들이 예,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예, 은행 부채를 예, 다 예, 청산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시 한번 예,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예, 고맙다는 말씀을 예, 드립니다.
하여튼 협회 이전을 축하드리고 앞으로 이걸 일단 단결해서 더욱 발전하는 협회가 되기를 간곡히 기대하고 부탁을 드립니다. 한국산업용재 화이팅!
우리 회관이 있음으로써 어디 가나 우리 회원님들이 마음의 자부심을 가, 가질 수 있다. 떳떳한 우리의 그 가질 수 있는 회관을 가졌다는 게 하나의 자부심이고, 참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많은 그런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산업용재협회 사랑합니다.
어, 이렇게 사업까지 준비해 주시는 그 준비위원회에 계신 분들한테 정말 찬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협회가 뭔 일 한다면은 더없이 모두가 좀 하나하나 봉사 정신으로 기부하시면서 큰 보탬이 돼서 아주 좋은 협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협회 회관 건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협회 회관 건립을 발판 삼아 더 크고 넓은 시장 창출과 대외적인 위상 제고 등 새로운 도약을 위해 달려갈 것입니다.
우리 협회가 이렇게 새로운 우리 협회 건물로서 이렇게 입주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환영하는 바입니다. 이거를 계기로 해서 명실상부한 우리 산업용재 협회가 이렇게 돼 나가기를 어, 바람하지 않습니다.
회관을 마련을 했으니까 재도약 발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재도약해서 활발하게 움직여서 국가 산업 발전에 이바지를 해야 되겠죠. 어, 저는 뭐 협회가 잘하리라 믿고 이 세대로 활성화를 시키는 방향으로 강력하게 추진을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에게도 그랬듯 협회관은 회원 여러분들과 협력하여 상생하고 미래로 나아가는 밑거름이 되고 다양한 산업의 정보 제공, 정보 교류의 장이 되고 더 나아가 배움의 장이 될 수 있는 곳으로 사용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기 위해서 여기에 만족하지 말고 많은 후배들을 위해서 그 공간을 잘 활용해서 지방에 우리 회원들이 왔을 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상품 전시회를, 전시장을, 전시 부스를 만들어서 오더라도 참석을 해서 많은 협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어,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냈다는 것이 정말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협회가 이 새로운 터전에서 어, 정말 명실상부한 그 공구인을 위한 어떤 어, 활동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근본 협회 회관 이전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이번 회관에 입주한 만큼 산업용품 업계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리며, 우리 계양전기도 협회와 상생협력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를 위해 협회는 다양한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단들을 중심으로 창의적인 혁신교육 아카데미를 열어 차세대 공구 인재를 키워갈 것이며, 정부 포상 지원 서비스 확대와 온라인 유통 서비스 확대를 위해 유통 전문 기관들과 협의식을 더 확장해 갈 것입니다. 그리고 시대에 맞는 사업 프로젝트 발굴을 통해 업계 발전을 도모하며 공구인들의 자긍심을 높여갈 것입니다. 회관 건립을 위해 기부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담은 협회 회관이 다음 세대들과 함께 더 위대한 지평선을 열어가겠습니다.
또 이 또 이렇게 협회를 어, 그 회관이 설립한 데서 많이 좀 감회도 새롭고요. 어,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어, 많은 분들의 어, 또 많은 만남의 장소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그 후원해 주신 분들 많이 감사합니다. 한국산업용재협회 화이팅!
협회만의 공간이 없었는데 그런 공간이 생겨서 너무 좋고 어, 너무 축하드리고 저도 앞으로 협회가 어떠한 일을 진행함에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한국산업용재협회 화이팅!
저희 구로지구 나아가서 서울 서부지회도 이세 모임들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게끔 제 또래 이제 이세 친구들, 뭐 후배들 잘 좀 다독거려서 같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보다는 우리를 함께하는 한국산업용재인으로 늘 그랬듯이 모두가 행복한 내일을 열어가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설립된 사단법인 한국산업용재협회가 신회관을 구입하여 개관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평생교육원을 설립하여 정부 지원자금을 받아 전국의 회원사에게 더 많은 혜택이 갈 수 있게 할 것이며, 선배님들의 소중한 자산을 후대에 물려줄 역사관을 만들어 다음 세대들에게 협회의 유산을 잘 계승할 것이며, 아울러 회원사들의 번영과 행복을 위해 더 힘쓰겠습니다. 저 송치형은 새로운 역사의 중심에서 더 큰 사명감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에, 협회가 벌써 시작한 지가 사십칠 주년이 됐다고 하니 참 감개가 무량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협회 이전에 축하를 드리면서 더욱 발전하는 협회가 되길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보다 우리 함께하는 산업용재인 화이팅!
나보다 우리 함께하는 산업용재인 화이팅!
나보다 우리
함께하는 산업용재인 나보다 우리 함께하는 산업용재인 화이팅!
화이팅! 나보다 우리 함께하는 산업용재인 화이팅!